안녕하세요. 카타르에 살면서 필리핀 다바오에 집을 짓고 있는 한필가족 주애네 주의 아빠입니다. 이번 주에는 총 지출이 십육만 페소 정도 삼백육십만원 정도로 그중 오만 페소는 인건비였습니다. 인덕션과 후드를 현금으로 구매하면 더 저렴해서 현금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HAFELE 제품으로 사만 육천 페소였습니다. 페인트 칠 등에 필요한 콤프레서를 새로 구매했는데 이런저런 관련 용품 포함해서 이만 오천 페소였습니다. 이번 주에 진행된 내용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창문 설치가 어느 정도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었는데 좀 괜찮아졌습니다. 집이 진짜 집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 내부에 등은 다 설치가 지난주에 다 됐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번 주에는 정화조 네 번째 저기 뭐 물을 최종적으로 말리는 그런 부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또 토요일인데 토요일이 그 주급을 주는 날이죠. 그래서 저렇게 인부들이 주급을 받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안에 보시면 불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이 집 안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창문이 꽤 괜찮습니다. 이게 구백 시리즈로 꽤 괜찮은, 그러니까 뭐 완전 일반적인 그런 창문 틀은 아니라고 합니다. 뭐 프리미엄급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되겠네요. 이 층에는 진행이 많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 층의 이 작은 두 방에는 이제 거의 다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인트 칠까지 다 끝난 상태고 창문도 다 설치가 된 상태입니다. 스위치도 뭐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보니까 좀 이제 방처럼 되었죠. 사람이 이제 지낼만 하구나 이런 모습입니다. 저쪽에 이제 뭐 저 위쪽에 뭔가 처리를 해주긴 해야 하지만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에도 이제 뭐 썬팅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런 게 이제 되어 있어 갖고 꽤 괜찮죠. 여기 공용 화장실은 더 진행을 해야 합니다. 일단 저희가 카타르 이케아에서 사서 보낸 등이 설치되어 있고 환풍기와 샤워하는 부분에 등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에는 이제 페인트 칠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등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화장실은 이제 막 그 배관공이 모든 마무리를 하고 준비가 되었다고 봐야죠. 그리고 이제 타일을 이제 붙이고 있습니다. 타일이 다 붙여지면은 이 변기랑 세면대, 샤워기 등을 설치할 것입니다. 여기 안방에도 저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뭐 한쪽에 창문도 설치를 해야 되지요. 이렇게 등이 잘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저 중앙에는 저희가 이제 그 선풍기 달린 그런 등을 샀는데 그것도 설치할 것입니다. 그거는 쇼피에서 구매를 했고요. 등이 다 들어옵니다.
드디어 이번 주에 발코니 난간 아래 부분 시멘트 처리를 끝냈고 타일 작업까지 끝냈습니다. 지붕 아래 이브라고 하던데 피브이씨 패널을 팔십 퍼센트 정도 붙였습니다. 이제 뒷부분만 남았습니다. 집 뒷부분. 등까지 설치가 어느 정도 된 모습이고요. 지붕과 발코니 쪽 천장 보와 공간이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을 방수 석고보드로 좀 막고 미장 처리를 어느 정도 진행한 모습입니다. 이제 이 층 실내는 페인트 칠만 하면 끝나겠네요. 화장실 마무리까지 하고요. 참고로 내일 창문을 추가 설치하러 온다고 합니다. 내일이면 창문이 거의 다 설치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 계단의 등은 이 스위치 말고 위아래에 스위치가 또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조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계단과 일 층 천장 사이에 석고보드가 노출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의 마무리 미장 처리가 끝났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에도 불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중앙에 아직 연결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제 위에 안방에 설치하는 거랑 동일한 그런 그 선풍기 달린 등이 설치가 될 것입니다. 여기도 불이 잘 들어오고 저희가 이제 이케아에서 사서 보낸 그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식료품실입니다. 여기도 이제 선반을 좀 설치할 계획입니다. 불이 잘 들어오죠? 여기는 세탁실인데 세탁실에 수도 위치를 이번 주에 또 올렸고 전기 콘센트 위치도 살짝 올렸습니다. 여기 아래층 작은 방은 뭐 아직 진행된 내용은 없네요. 지난주랑 동일한 것 같아요. 부엌의 장 관련해서는 만들어주기로 한 사람이 계속 일정을 미루면서 안 오고 있습니다. 뭐 월요일에 온다고 확인을 합니다. 저희가 후드와 인덕션을 구매했다고 했죠? 해당 설치기사가 와서 어디에 구멍을 뚫고 전기 콘센트가 있어야 하는지 표시해주고 갔습니다. 계단 아래 창고에 타일을 깔았습니다. 마당으로 나가는 슬라이딩 문이 위치할 곳 아래에도 타일을 깔았고요.
이제 마당에 시멘트를 깔고 타일도 깔고 그래야 되는데 화단 부분 구분 작업을 우선 해놨습니다. 이 부분이 그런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일 층 작은 방 옥상에서 물이 빠지는 배수관도 설치를 했습니다. 천장 이 부 설치는 이제 곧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차장 천장과 현관문 위쪽에도 이 부를 설치할 것입니다. 조명도 설치를 할 것이고요. 지난 한 주 동안 진짜 뭐 이상 없이 계속해서 진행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주간도 진행이 잘 되길 바라고, 저희가 이월 첫 번째 주나 아니면 두 번째 주에는 휴가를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주에 진행 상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